장애인들은 정신적, 육체적으로 많은 불편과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. 울산 엠비씨는 장애인 주간을 맞아서 기획보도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그 첫 번째로 류호성 기자가 비장애인들과 함께 장애 체험을 나섰습니다.
비장애인들이 눈을 가리고 흰 지팡이에 의지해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며 장애 체험을 합니다. 긴 지팡이가 도움이 될 것 같지만 길을 벗어나 화단으로 가는 등 쩔쩔매고 있습니다. 점자 블록이 끊어진 곳에 이르자 꼼짝도 못합니다. 앞을 볼 수 없다는 공포가 두 발을 묶어버린 것입니다.
어, 길마다 이어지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이음새 부분이 떨어진 부분에서는 완전히 뭐, 뭐 생명선이 끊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졌어요.
비장애인들이 대수롭지 않게 지나다니는 인도지만 휠체어를 탄 장애인에겐 힘겹기만 합니다. 출발하자마자 깜빡이는 횡단보도 신호등에 마음만 급할 뿐 더 이상 빨리 갈 수 없습니다. 건너자마자 또다시 부딪히는 장애물. 삼 센티미터 높이의 보도턱이 장애와 비장애의 엄청난 벽을 실감케 합니다.
저희들은 한 삼 센티미터 정도만 하면 충분히 휠체어도 올라가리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막상 내가 직접 해보니까 그것도 올라오기가 힘이 드네요.
평범한 오르막길에서 한 체험자의 휠체어가 뒤로 넘어가는 사고까지 발생했습니다. 물론 이곳에서 넘어진 비장애인은 거의 없을 겁니다.
인, 인도에 댕기기 좀 불편한데요.
비장애인 모두가 평생 장애 없이 살 거란 보장은 없습니다. 장애인의 눈높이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. 엠비씨 뉴스 류호성입니다.